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올려드린 전세 반환 대출 한정으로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칠월 이십칠일부터 일 년간 한시적으로 은행권 전세 보증금 반환 목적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데요. 이십삼 년 칠월 삼일 이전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경우 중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임대차 계약 만료 등 반환 수요가 발생하는 경우로서 역전세로 인해 전세금 반환이 어려운 집주인이 지원 대상입니다. 예상치 못한 전세 가격 하락으로 인해 전세금 반환이 지연되어 주거이동이 제약되거나 전세금 미반환 위험 우려로 인해 불안해하는 세입자분들이 원활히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조치로서 되도록 많은 세입자분들의 어려움이 해소될 수 있도록 폭넓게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임대사업자는 알티아이가 일 점 영 배로 하향되며 개인의 경우에는 디에스알 대신 디티아이를 육십 퍼센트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전세금 차액 지원이 원칙이며 필요시 전세금 전액 대출 후 차액 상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전세 반환 대출은 아래와 같은 주요 약정으로 대출이 실행된다고 하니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통약정에서 반환대출 기간 동안 신규 주택 구입이 금지되는 내용도 있으며 집주인 본인이 입주하는 경우에는 최소 이 년간 실거주 여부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역전세 반환대출의 운영 절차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니까 본인의 상황에 따라 알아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속 세입자가 당장 구해져서 전세금 차액분을 대출받는 경우뿐만 아니라 당장 후속 세입자를 구하지 못한 경우에도 전세금이 기존 세입자에게 원활히 반환될 수 있도록 우선 완화된 대출 규제의 범위 내에서 반환자금을 지원하되 일 년 이내에 후속 세입자를 구해 해당 전세금으로 대출 금액을 상환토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후속 세입자 보호를 위한 의무사항을 손쉽게 이행할 수 있도록 새로운 보증보험 상품도 한시적으로 운영됩니다. 임차인 가입 특례 보증은 규제 완화 대상이 되는 모든 주택의 후속 세입자가 자신의 전세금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전세 보증금 한도가 없고 세입자가 가입하는 상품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임대인 가입 특례 보증은 집주인이 보다 손쉽게 의무 이행을 할 수 있도록 집주인이 직접 가입하는 상품으로 팔월 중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몇 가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장 후속 세입자가 없거나 자가거주하는 경우까지 규제 완화 대상에 포함된 이유는 역전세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세입자를 최대한 폭 넓게 보호한다는 정책 취지 달성을 위해선 후속 세입자를 들이는 경우뿐만 아니라 실거주 목적으로 자가거주를 원하는 집주인까지도 지원하는 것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전세계약을 연장하는 경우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대출 규제 완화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기존 세입자와 세입자 보호조치 특약이 기재된 전세계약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후속 세입자가 전액 월세인 경우에도 지원이 될지, 지원 한도와 세입자 보호조치는 어떻게 되는지도 알아보면 완화된 대출 규제 한도 범위 내에서 기존 세입자의 전세금 반환에 필요한 만큼 지원이 가능하며 전액 월세인 경우라면 후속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이 없으므로 별도의 세입자 보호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당장 후속 세입자가 없어서 전세 보증금만큼 대출을 받은 경우 일 년 내에 후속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세금 차액 대출 지원이 원칙인 만큼 일 년 내 후속 세입자를 구하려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야 하며 만일 후속 세입자를 기한 내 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본인이 입주하거나 대출금 전액을 상환해야 합니다. 후속 세입자를 들이려고 노력하다가 집주인이 자가거주로 전환하여 지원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가능하지만 자가거주로 전환하고자 하는 의사를 대출약정 기간 도과 전 은행에 명확히 밝혀야 하며 후속 세입자를 들이기로 한 대출약정을 위반함에 따른 일정 수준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럼 자가거주로 신청하여 거주하다가 사정 변경으로 인해 후속 세입자와 계약하는 경우도 지원 가능할까요? 이 상황에서도 가능하지만 후속 세입자와 계약한다는 사실을 후속 세입자 전입 이전에 은행에 즉시 밝혀야 하며 실거주 대출약정 위반에 따른 일정 수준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